8명 때.
그래.
한 잔 해.
마셔보자. 보자.
안 올리면 큰일 나지 또. 왜냐면 또 가만 안 놔두지.
아니 의리가 있지.
아, 얘가 있어.
아파 죽겠는데.
그게
네가 살을 안 빼서 그런 거야 진짜.
엉덩이가 커가지고.
다이어트 좀 해라 다이어트.
살 많이 빠져 먹으라고.
사람들이 너무 많이 빠졌다고.
뭔 잡았어?
지금에서 반쪽이 되도록 다이어트 해.
누가
살 더 빼래요, 저보고.
지금은 안 빠졌는데.
빼려고 뺀 게 아닌데.
짝짝이가
안 빠졌다고? 네가?
이거 가져온 사람 누구야?
많이 빠졌어.
네가 빠졌잖아.
아무도 몰라.
야, 내가
진짜 안 돼요.
아우 씨.
야가 또 밀어내네.
아니 뭐야 한국 이름 아 미국 이름 하나 만들었어요?
아니 좋아.
데니엘이라고? 어? 이 데니엘로 다 있대?
둘이.
그럼 어떻게 불러야 돼? 데니엘로 불러야 돼.
자꾸 헷갈리네.
아, 진짜.
이 사람 물어보니까 이래.
많이 먹어.
그래도 미루돼
이름 만들었어. 데니엘.
다니엘, 다니엘, 다니엘.
그러니까
잘했네. 다니엘.
저한 4장?
내가 보기엔 민지 주변은 네 가지가 강제를 안
어, 이렇게 그전에는 안 먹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나 뭔지 모르지.
아, 진짜.
뭐 아니면
다음 주에
어울리면 아니야.
지느러미.
거봐들.
먹었어요. 저쪽에 있어요, 저쪽에.
다음 주에.
이쪽에 먹는데 저쪽에 있어요.
여기 있잖아. 여기 여기.
출근은 같이 하면 되잖아.
지느러미.
출근은 같이 하고
나는 다
저는 나랑 해야 되겠네.
퇴근은 같이 하고
자, 자, 자.
근데 지금 돈이 먹으려고
한잔 합시다.
진짜 내가 부산이야?
언니 오빠 너무 많이 싫어진 거 봐요.
아,
없네. 아니 원래 노가다
내가 너 이 사귄 지가 지금
부장님 배가 나오고.
어울리지가 지금 이만큼 사귀는데 내 출신을 모르고 싶고 그러면 너 나 슬퍼.
너 여기 와서 살고 커진 거지?
아침마다 여기
어우 어머니도 모르면 나 슬프지?
네? 한국 출신.
아, 한국, 아, 맞아.
한국이지. 그런데 아, 나는 친구 하고 싶은데?
정동원 부장이 별명 지었잖아. 도봉산
어, 나 그때는 내가
도봉산 날다람쥐가 뭐야?
더 꼬였어.
꼴만큼에 내가 알고 싶은 거 알아.
아니 그게 아니고 빨리 취했나 오늘.
아, 말고 알고 싶은 거 아는데? 아, 이 사람들이 대응을 안 해주네?
북한 출신.
벗어나네, 나 대화를.
아, 이 사람이 나이가 우리가 세월은 어쩔 수 없는 게 1년 전만 봐도 제가 한 시간 안에 안 꼬였거든.
그냥 나 이제 다 잡았어. 최소한 나 같이 먹으면 되는 거야. 난 잡았어. 어, 너, 언제 왔니?
너 오면 안 되는데? 그럼 내가 간다 안 되는데? 얘하고는. 내가 이분들은 간다 할 수 있어. 어, 너는 간다 못해.
얘는 술 잘
뒤에.
아, 간다 못해.
그런 거 보네.
좋아해?
이거 냉채요.
아, 내가 간다 못해. 내가.
아, 타입이야.
근데
먹었어?
그러니까 여기 미국에서 이거 소주 먹으면 안 돼. 소주는 한국에서.
네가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못 먹어.
느끼 아니라.
위스키 이런 거 먹어야 돼.
먹어봤어야지.
별게요.
아, 잘 마셔.
술 잘하는 아유.
재밌게. 그 술이 약간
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, 그게 아니고 그냥
느낌은 아닌데 잘 마시다.
야, 팀장님.
제가 알았다고요. 제가.
가다가 하지 마세요.
아니, 야, 너 어디 가니? 가면 안 돼. 그지? 어디 가려고?
아, 좀
빨리 지나가.
아이, 쇼하네. 둘이서. 뭔 쇼하는 거야? 아이씨, 이 쇼야? 어?